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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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한번 봐주세요.
시간을 보고 냄새 간다.
어, 사람 있다.
그냥 잘랐어.
동영상 찍고 있어. 먹을 거 올리려고 인스타 누구 어머니신지 모르겠는데.
진짜 웃겨. 선아 엄마. 생일 파티 던진 진호. 이렇게 사진 찍.
뭐? 자, 인사 한번만 해주세요.
내 상황이네.
맞아.
아, 나도 6년 동안 지금 연기를 하러 올라.
응.
서핑 갑니다. 서핑.
아는 사람이야?
네.
네. 처음부터. 아, 네. 죄송합니다. 땡초 올리고 양파 올려서 초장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맞습니다.
내가 뭘? 아, 다 그 고등어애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동영상인가요?
당연하죠.
제주.
제주. 지나가기. <laughs> 영상도 찍고 있고. 개신남. <laughs> 오케이. 레고 레고. 혼줄 낸다, 혼줄 내.
딱대 너 이제. 손 한번 나자.
손 한번 나자.
<laughs> 번지대 메가리. 와, 날라간다. 예뻐. 여기 보세요.
너무 씩씩하게 그러시는 거 아니요? 네. <laughs> 밥 먹고 힘이 나네, 힘이 나.
10분 정도 지켜 지가 힘들게 괴롭히고 한번
대박. 와우. 아이고. 아이고. 예. 와우. 생각보다 엄청 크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하러 왔는데.
어디 못했어? 뒤로 수족관에 있는 애들은 다 작잖아. 미쳤다. 어머 어머 어머. 와, 대박. 미쳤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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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
미쳤다. 미쳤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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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개커.
야. 여기 개신남. 아,
응. 어, 뭐냐, 없네. 야, 물 흘렀어. 개쩔지? 바로 섭이지? 그러니까.
대박. 네. 야, 인사해라. 에, 야, 주경이가 오늘 네.
어제도 싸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다들 들어가시오.
왼쪽.
에이.
어렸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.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.
모든 준비 다 끝났어. 곱게 차려입고 나선 바깥 풍경마저 들뜬 기분. 때가 왔어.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. 조금은 두려워도 애써 내색할 순 없어. 이번이 처음이지만 전에 자주 비행했었잖아. 친구들과 말썽장이 거북이 비행기로 올라타 준비됐나?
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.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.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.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. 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따라가고 싶어 울었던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.
Yeah, fly. 다들 아무 일도 없는데 하늘을 나르는데 아무 걱정 없는데 왠지 철딱서니 없었나 문득 이런 내 모습 처수에 따문듯
쳐다보지 말아요. 다들 처음 탈 때 이러지 않았나요? 딴 데 봐요. 신경 쓰지 마요. 나 혼자 이렇게 나 좋아요.
어떤 느낌일까 정말 새들처럼 나는 기분. 세상 모든 것이 좀처럼 보여지겠지. 개구쟁이 거북이 비행기로 드디어 출발한다.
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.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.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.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수 없어요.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수 없어요. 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따라가고 싶어 울었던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.
야, 미쳤다, 진짜 감성. 야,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뭐 먹노?
야, 근데 그거는 이거 오늘 하루 종일
감성 뭐야? 4시? 야, 여기 너무 감성 있다. 이 동네 자체가.
감사합니다.
이렇게 싹싹.
나보고 인사해야지. 어둡네. 다시. 야. 마지막 만찬. 나 그럼 하나. 짠.
또 발 맞춰 보시지. 발 맞대 보시지, 돈답게. <laughs> 너무 좋다. 거의 맞다.
이거 뭐라고 해야 돼?